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생활문화 아지트가 있나요? 우리 동네 곳곳에 숨겨져 있는 동네방네 아지트를 소개합니다. 동네방네 아지트는 시민들이 일상에서 생활문화 가치를 발견하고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동네 곳곳에 숨겨져 있는 아지트를 발굴합니다. 아지트에서의 다양한 활동은 시민이 주체가 되어 기획하고 만들어갑니다. 가까운 동네에서 즐거운 색다른 생활문화를 발견하세요. 여러분의 생활문화 공간이 있나요? 동네방네 아지트가 시민들의 문화 공간을 지원합니다. 많은 시민들에게 함께 아지트를 알리고 싶다면 동네방네 아지트와 함께하세요.